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은 피씨디렉트 유통사에서 대여해 주셨고요. RTX 4060Ti 지금 이 말 많은 화제 제품이죠. 그래서 오늘 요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가격대부터 좀 보고 갈게요. 이거 가격 안 나왔는데 제일 싼 게 59만원이네요. 자, 얘가 128비트라며 가격이 착하지 않아요. 예, 착하지 않습니다. 자, 일단 이글 제품, 네, 쿠다 4352, GDDR6고요. 메모리 8기가, 272mm, 네, 두께는 2열입니다. 41mm, 그리고 128비트입니다. 예. 자, 이게 화제의 제품이죠. 굉장히 핫하더라고요, 지금. 자, 일단 뭐 패키지가 뭐 없습니다. 예, 그냥 warranty 그거 관련된 거랑 본품 끝이에요. 예. 뭐 이렇게 생겼네요. LED 없습니다. 백플 플라스틱이네요. 예. 자, 하여튼 이 그래픽카드는 뭐 큰 특징은 없어 보입니다. 일단 예, 뭐 네, 큰 특징은 없어 보여요. 요번 제품들은 특징이 좀 뭐랄까 전성비가 좋아졌다는 거 빼고는, 아, 근데 엔비디아가 너무 뭐랄까 힘을 너무 많이 빼는 느낌이라 마음에 안 들어. LED 없어요. 예, 더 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거는 이제 좀 해보고 게임 이어서 좀 할게요. 예, 제가 봤을 때 왜 이렇게 욕을 처먹는지 게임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아, 맞다. 실내 온도가 지금 19.5도입니다. 나 파이어스트라이크 한 바퀴 좀 돌리겠습니다. 이 정도면 3070하고 거의 같은 스코어라 보면 되죠. 예. 162W 53도 62.9도. 타임스파이도 한번 돌려볼게요. 13,695, 60에 72네요. 160W. 3070이 타임스파이 스코어가 얼마지? 13,000대 나오네. 예. 3070하고 거의 차이가 없는 거네요. 예. 차이가 없다고 보면 되고, 게임 조금 해볼게요. 예. 자, 렌더 100에 all ultra입니다. 예. CPU는 지금 3D 제품이기 때문에 사실상 다 끌어다 쓴다고 보시면 돼요. 7900X 3D에다가 램 32기가고 4060 Ti입니다. QHD에서 할 정도는 또 되네요. 예. 못할 정도는 아니고. 예. 아, 죽었다. 그래서 3070급의 제품이 이제 QHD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FHD 240 쓰시는 분들한테도 괜찮겠어요. 예. 되려 그쪽이 더 적합해 보이네요. 예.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제품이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 네. 아, 화제의 제품이죠. 128비트로 내린. 네. 실제 성능 자체는 보니까 그냥 3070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거의 성능 차이가 별로 없을 거예요. 의외로. 뭐 일부 게임에서는 뭐 더 나오기도 하고 덜 나오기도 한다고 하는데 그냥 3070이라 보시면 되고, 전력 소모량이 줄었어요. 160W 정도로. 자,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 제품이 그러니까 지금 제 최저로 나와 있는 제품이 50 후반이거든요. 59만원. 사실 사람들의 이유는 심플해요. 이게 열받는 거지. 왜냐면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이 있는데 그 제품하고 스코어가 똑같아. 근데 왜 가격이 이 모양이냐 이거야. 더 화가 나는 사실 하나 더 얘기할까요? 4070까지는 디아블로를 주면서 왜 얘는 디아블로 안 줘? 아니 왜 그러니까 뭐랄까 이게 좀 찬밥 대우를 대놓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제품이라서 사람들이 더 화가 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냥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아마 분명히 이 제품도 사실 사람들의 반응이 4070 때처럼 그렇게 반응이 좋지 않을 거예요. 반응이 좋지 않으면 어떻게 하냐고? 또 카드 할인이니 뭐니 때릴 거야. 제가 봤을 때 할인을 안 할 때 기준으로 50 초반이 적정가라고 생각합니다. 전작 제품을 유사한 가격 또는 조금 더 저렴한 가격을 주고 사는 느낌을 주면 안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 사람들한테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실제로 399달러가 아니라 349달러로 나왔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사람들의 반응이 싸늘한 이유 중 하나가 초기가를 너무 높게 잡은 거지. 그러니까 기분이 나쁘죠. 사실 이런 가격을 보게 되면 전에 걸 바꿔야 될 필요성을 못 느끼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초기 가격이 좀 사람들의 생각보다 너무 비싸다. 근데 그런데도 그러니까 이게 또 화가 나는 이유 중 하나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디아블로 얘기도 했지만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자기들이 더 좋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치사하게 bitrate를 128로 만드는 이런 기행을 저질렀잖아. 그러니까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고의로 이렇게 내놨다는 거지. 그러니까 까놓고 얘기해서 돈을 덜 받더라도 성능이 적어도 그래도 한 5에서 10% 사이 정도는 더 올라가줘서 그래픽 스코어가 파이어 스트라이크를 기준으로 37,000에서 38,000 정도는 나와줘야 되는데 그렇게 나오게 되면 뭐가 문제냐? 그러면 내가 4070을 너무 비싸게 매긴 꼬라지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고의로 후려쳤다는 느낌을 너무 명확하게 줘버리는 거죠. 예. 느낌 자체가 뭐 내놓기 싫은데 내놓은 느낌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는 건가? 예. 그리고 요거는 8기가 모델이지만 추가로 16기가 모델이 하나가 더 있는 거 아시죠? 16기가 모델은 더 비싸게 팔겠대. 그거는 뭐냐면 딥러닝 쪽을 의식한 거겠죠. 딥러닝 조금이라도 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을 거니까 VRAM을 키워서 돈을 더 받아 먹겠다. 예. 하여튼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제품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뭐랄까 이게 기분이가 나쁜 거지. 기분이가. 그 기분이가 나쁘게 만드는 묘한 포인트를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아, 물론 기업이라는 게 영리적인 목적을 추구를 하는 게 너무 당연하고 그렇기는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경기도 어렵고 좀 그런데 이제 이 사실 그 게이밍 시장에서 트렌드 리더잖아요. 그 맏형으로서의 역할을 좀 뭐랄까 좀 퍼포먼스를 좀 보여주면 나는 어떨까 싶은데 진짜 그럴 생각이 조금 더 없나 봐요. 예, 진짜로 그냥 철저하게 돈인가 봐. 예, 퍼주겠다는 느낌은 없고 진짜 철저하게 나는 급을 나눠야겠다는 느낌밖에 없는, 네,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품 성능은 뭐 다 괜찮은데 다 그냥 예상대로인데 그 가격 태그가 너무 마음에 들지 않는 거지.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